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검사제도과 이연희 사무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식품·의약품 등 시험검사기관 책임자 등 300여 명을 대상으로 2019년 달라지는 시험검사 정책 설명회를 오는 1월 22일과 23일 양일간 오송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 C&V센터에서 개최합니다. 설명회 주요 내용은 19년 시험검사 분야 달라지는 제도, 시험검사 능력 평가 계획, 식품의 기준 및 규격 주요 개정사항, 농약 허용물질 목록 관리제도 PLS, 실험실 정보관리 시스템 운영 사례, 소개 및 기능 개선 계획 등입니다. 시험검사 결과의 신뢰성을 제고하기 위해 그동안 식품·의약품 등 시험검사기관 업무 범위에는 해당하지 않았으나 실제로 수행해 오던 식품안전관리인증 HACCP을 위한 시험검사와 품목제조보고를 위한 유통기한 설정검사 등을 업무 범위에 추가했습니다. 시험검사 기관의 공신력 확보를 위해 국가표준실험실을 지정하고 전문성 있는 민간 전문가를 활용하는 시험검사 평가지도원 제도를 운영할 계획이며, 올해부터 농약 허용물질 관리제도 PLS가 전면 시행됨에 따라 관련 규정 및 시험법 관련 내용도 공유할 예정입니다. 식약처는 이번 설명회가 시험검사 기관이 관련 규정을 준수하고 검사 결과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길 기대하며, 앞으로도 시험검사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제도 개선 사항 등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